오프라인에서 벌어진 일이죠.
네.
그 온라인에서도 또 있어요.
아, 온라인.
아,
이제 그, 그 일을 겪고 제가 이제 게임을 하게 됩니다.
아이고.
겸댕이 오십삼 세.
게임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떤 이런 우울함인가요?
아, 그렇죠. 이 일로 인해서 이제 자연적으로 방송을 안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을 이제 게임으로.
어.
우울증 같은 게 있으면 좀 게임에
리니지였나요?
리니지겠네.
네, 맞습니다.
많이 빠지잖아요.
아이고, 오프라인은 정말 죽을 맛이지만 온라인 게임에 들어가면 모두들 저를 우러러봅니다.
아, 근데 아이디가 겸댕이에요?
네, 겸댕이.
귀여워요.
그래서 어, 제가 그 당시에 굉장히 아, 돈으로 한 이백만 원가량 살 수 있는 칼을 가지고 다녔어요.
네, 귀여워. 어.
아, 그 제 검은 그 빛이 나요.
이백만 원짜리 빛 나야죠. 존재감이 막.
유저들이 어, 겸댕이 그 칼, 우와!
아, 대박.
한 번만 휘둘러 주세요.
어, 한 번만 움직여주세요.
자기 한 번만 찔러주세요. 살짝 찔러주세요.
온라인의 세계다 진짜.
죽을 뻔했어요. 와, 대박.
거기서 무슨 사기를 당하신 거예요?
어, 맞아.
저를 따라다니는 친구가 있어요. 한 달을 추종자.
추종자. 추종자.
겸댕님 오셨습니까? 같이 사냥 가시죠.
저 손 좀 봐.
겸댕님 오셨습니까? 같이 사냥 가시죠.
이걸로 얘기하시면 안 돼요. 이걸로 얘기하시면 이거 녹화해도 돼요.
이게 익숙해갖고. 네. 한 달을 따라다니는 거예요, 저를.
어.
네.
믿을만하지.
어느 날 형님 칼 한 번만 저 빌려주세요. 한번 이렇게 휘둘러 보고 싶대. 그래서 제가 오케이, 자 교환 눌러. 그래서 칼을 딱 줬죠.
안 돼!
그랬더니 유령처럼 싹 없어져요.
아, 정말 어떡하지?
아, 정말.
그때 얼마나 불안했을까. 어, 어, 씨, 뭐야, 뭐야, 뭐야.
어떻게 가서 뛰어가서 다 잡을 수도 없고.
받자마자 로그아웃을 해버린 거예요.
아이고. 어. 그 친구 아이디 뭐였나요? 그 친구 아이디.
하늘을 향해 쏴라.
쏴라.
하늘 향해 갔어.
빈말하고 쪽지 보내고 나중에는 이제 쌍욕하고 그래도 뭐 반응도 없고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그만둘 순 없잖아요.
근데 어쨌든
네.
그죠?
엔씨소프트에 전화합니다.
게임 회사에.
게임 회사에.
그 게임 만든 회사에.
아, 저는 개그맨 김수용입니다.
어. 신분을 밝히고.
어, 겸댕이라고 안 하셨네요.
아, 그러신데요. 제 칼을 도난당했어요. 예? 무슨 말이세요? 제 칼을 해킹 당했나요? 아니요. 제가 줬는데요. 예? 그러면 자기들이 회사에서 그 유저들의 그 관여를 할 수가 없다.
없죠, 없죠.
네, 그래서 뭐 그것도 날리고 그랬죠.
지금은 이때 사기 같은 걸로 인한 빚 같은 거 다 탕감하시고 괜찮게 사시는 거예요?
네, 지금은 뭐 괜찮습니다.
아, 저희가 이제 지금까지 구구절.
다 옛날 이야기니까요.